한국이 이것을 추진하면 안 된다며 일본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을 스스로 밝혀버린 일본 언론. 혐한에서 산케이가 지능적인 언론이라면 데일리 신초나 석간후지는 막카파식 언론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데일리 신초 오월 십일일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은 벌금 오십칠억 엔, 서훈 취소, 무덤 파내, 한국 일본 칭찬 금지법의 위험이라는 도발적인 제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사를 대략 살펴보겠습니다. 기사는 한국에서 치러진 선거를 언급하며 걱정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육일 한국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삼백 석 중 백팔십 석을 차지하는 대성을 거두며 문재인 대통령 하에서 반일 정책이 더욱 진행될 것으로 보인다. 한국은 정말 민주주의 국가라고 귀를 의심하는 놀라움의 반일법이 가득하다. 이렇게 시작한 이 기사는 문재인 정부 들어 추진되었던 통과되지 못한 법안을 끄집어내 이런 국회 움직임에 일본이 어느 정도 민감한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기사를 보겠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반일본법이 가득하다. 그중 하나가 이전 데일리 신초 기사에서 소개한 친일 찬양 금지법이다. 이 법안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 더불어민주당 박광온 의원이 한국 국회에서 발의한 일본의 식민지 지배와 일본군 성노예 피해자에 대한 허위 및 정보 조작 금지법에 비롯된 것이다. 박 의원은 이 법에 대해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비롯해 일제강점기 식민 통치와 침략 전쟁 행위에 대해 왜곡 찬양과 고무 또는 선전하는 자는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부과한다. 그러나 역사 재현의 영화나 드라마처럼 예술용으로 사용하거나 교육, 연구, 보도 등의 목적인 경우는 제외한다. 또한 역사 왜곡을 내용으로 하는 것은 불법 정보로 온라인에서 유통하는 것을 금지한다. 또한 이러한 불법적인 역사 왜곡 내용은 인터넷 플랫폼 사업자가 자발적으로 삭제하는 의무를 부과, 이러한 의무를 위반한 경우 최대 육백오십억 원 상당의 벌금을 부과한다. 이 법안 자체는 십팔 년 국회에서 입법되지 못해 아직 빛을 보지 않았다. 그러나 한국 정치권에 대해서 광복회라는 압력단체가 이 법안을 다시 입법시키기 위해 로비 활동을 한다는 것이다. 원래 광복회는 일제강점기 항일 독립운동에 참여한 독립운동가의 유족들로 구성된 단체로 구 년 회장에 취임한 김원용 씨는 노무현 전 대통령과 친한 것으로도 잘 알려져 있다. 문재인 대통령이 노무현 정권에서 대통령 비서실장을 역임했다는 것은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이다.
그런 광복회가 최근 다시 입법을 도모하는 반일 칭찬 금지법은 이천십팔 년에 제출된 것보다 훨씬 과격할 수 있다. 예를 들어 광복회는 반일 칭찬 금지법의 관련 법안이라며 독립운동 유공자법, 위안부 피해자법, 강제징용법 등을 제안하고 있다. 이들은 말 그대로 독립운동과 위안부 강제징용공에 대해서 정부의 역사 해석과 다른 역사를 말하는 것을 금지하는 것이다. 여기까지 기사에서 비로소 무엇을 염려하는지 구체적인 문장이 등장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역사를 말하는 것을 금지하는 것이다. 이 문장에서 처음 떠오르는 단체가 있습니다. 뉴라이트입니다. 숨어 지내던 이 단체는 이명박 정부 들어 정치, 경제, 문화, 학문에 아우르는 폭넓은 세력으로 존재하고 있음을 거리낌 없이 드러내었습니다. 식민지 근대화론과 신자유주의를 내세우는 이들의 이야기는 다음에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기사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반일 종족주의 저자들은 입지가 좁다. 만일 일본에서 이토 히로부미는 한국 식민 지배를 추진한 악당이라고 욕하더라도 언론의 자유가 보장되어 있으므로 불이익을 받지 않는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처벌이 대상이 되어버린다고 하면 끔찍한 얘기다. 이 소제목 문장에서 한국에서 이 법이 통과되면 언론의 자유가 없어진다는 것을 보여주려 했지만 반대로 한국 언론들이 그동안 친일본 기사를 어느 정도 써왔는지 역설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토 히로부미에는 아주 잘못된 예라 할 수 있습니다. 기사를 이어가겠습니다. 또한 광복회 반일법은 확장성을 보여준다. 일단 한국에서는 일제강점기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에 관한 특별법이라는 법률이 존재하고 있었다. 이것 또한 무시무시한 이름이다. 이천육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이 법에 따라 대통령 직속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위원회가 역사적 인물에 친일 또는 반민족의 딱지를 붙이는 무서운 정책이 실행된 적이 있었다. 일제 식민시대에 활약한 천다섯 명의 지식인이 친일 반민족 행위자로 발표되었다. 이 정책에 따라 한국에서 과거 서훈을 받은 사람 중 육십팔 명이 친일 반민족 행위가 있었다고 국가에서 인정하고 또한 이 중 구 명에 대해서는 실제로 서훈이 취소되기에 이르렀다. 당시에는 서훈을 취소할 장애물이 높았기 때문에 이 인원에 머물렀지만 이번에는 나머지 오십구 명에 대해서도 서훈을 취소할 수 있도록 법률을 만들려고 하는 것 같다. 그리고 서훈 취소 정도로는 만족할 리 없다. 광복회는 더욱 폭거에 나오려고 하고 있다. 이 특별법으로 구분된 친일 반민족 인물 중 한국의 국립묘지에 안장된 십일 명의 뼈를 이전하는 것이다. 그들의 말을 인용하면 현재 서훈법을 개정해 친일 반민족 행위자를 서훈 취소의 대상으로 명시함으로써 서훈의 영예를 높이는 것을 제안합니다. 현행 국립묘지법을 개정해 친일 반민족 행위자의 국립묘지 매장을 금지하고 이미 국립묘지에 안장되어 있는 경우에도 매장 금지를 강제할 수 있는 규정을 마련하는 것으로 국립묘지 영예를 높이는 것을 제안합니다. 즉 광복회는 박광온 의원의 친일 찬양 금지법에 반민족 행위자의 무덤을 이전하는 국립묘지 법 개정안, 반민족 인물의 서훈을 취소할 서훈법 개정안을 더한 법안의 입법을 추진하고 있다. 여기까지 기사가 전해주는 내용엔 사실 확인이 필요한 부분도 있지만 요지는 상당히 명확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일본이 과거를 부정하고 사과나 배상에 소극적인 태도를 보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이 기사에 들어있습니다. 한국 스스로 친일 반민족 행위자에게 처벌이나 단죄를 하기는커녕 국가에 공이 있다면서 훈장을 주고 국립묘지에 안장하고 국공립대학이나 국공립단체의 교수, 임원, 수장으로 임명하는 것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이승만 정권에서는 친일 부역자가 그대로 관료사회에 재임용되었고 독립운동가는 철저히 배척되었습니다. 박정희 정권에서는 전범으로 분류된 이에게 훈장을 주었고 대표적 매국 언론인 조선일보를 의도적으로 키웠으며 독립운동가는 삼 대가 망한다는 모습을 각인시켜 주었습니다. 전두환과 노태우는 통치 기술을 배운다며 일본 정치인을 초청해 맞춤 강의를 듣기도 했습니다. 민족정기를 말살하려고 한 일본 강점기 때를 찬양하고 교묘하게 왜곡해 미화하려는 인물 중 그 누구도 불이익을 받기는커녕 전 관계에 중용되고 지금도 버젓이 활개치고 있습니다. 일본이 보기엔 어땠을까요? 입으로 사과를 주장하면서 정작 비극적 참담한 민족의 역사를 제대로 바라보지도 정리하지도 못하는 한국을 보는 일본 정치인과 국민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실제로 너희도 일본이 주장하는 것처럼 생각하면서 돈 몇 푼 얻어먹으려 과거를 이용한다고 생각하진 않을까요? 언제부터인지 일본을 비판하면 빨갱이로 몰아가는 세력이 있습니다. 양국 간 군사 동맹을 맺지도 않은 일본을 미국과 같은 동맹이라며 미국과 동일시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심지어 일본이 무역보복을 한 작년에 혐한을 입에 달고 살던 일본인을 합류시키고 일장기와 성조기를 흔들며 일본을 옹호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다소 과하더라도 민족 정계를 해치는 이들에 대해선 특별 조치를 해야 이 나라가 제대로 됩니다. 일본은 한국에서 일본과 우호를 중시하는 세력이 사라질까 염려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본을 마치 조상처럼 섬기고 받들려고 하고 근대화를 시켜주었으니 은인의 나라이고 경제를 일으킬 자금을 한일 협정에서 주었으니 고마운 존재이며 주변의 공산주의 국가들에서 한국을 지키는데 도움을 줄 미국과 동일시해야 하는 국가, 질서 있는 선진국민이며 거짓말하지 않고 원칙을 중시하며 세계 제일의 기술과 정신을 지닌 나라로 그런 일본 이미지를 국민에 전파하는 이들이 사라지는 것을 가장 우려하는 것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처럼 한국 내정에 간섭할 수 있고 간섭을 받아들이도록 지원하는 언론이 일본엔 필요하고 일본을 미화해 가르치고 홍보할 학계 인사가 필요하며 정치와 경제 산업을 일본에 의지하는 것을 더욱 심화시킬 정치인이 일본에 필요한 것입니다. 못 먹고 못 산다 해도 대한민국 한민족으로 꿋꿋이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데 하물며 현재 대한민국은 세계가 인정하는 선도국가 반열에 올랐습니다. 북한과 군사 경제전력 차이는 비교할 대상을 넘어선 지 오래고 경제는 아직 일본과 격차가 존재하는 것이 현실이지만 군사는 절대 일본 아래가 아닌 것도 현실입니다. 중국과 전면전을 하면 최소한 같이 망할 정도의 국력을 가지고 있고 자원, 국토 무엇도 남보다 나을 것이 없는 국가가 그것도 남북이 분단된 상태에서 이런 저력을 가진 민족임을 세계에 그리고 스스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젠 대한민국이 과거를 명확히 청산하려고 합니다. 일본은 그것을 두려워하고 청산의 성패는 국민의 관심과 참여입니다. 일본 불매운동 또한 멈출 수 없는 이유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